좀 분산이 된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당 싸움이잖아.
네.
그러니까 당 싸움이니까 그 당을 이렇게 뚫고 나갈 힘이 부족해. 사주들은 딱 정확하게 딱딱 바른 말도 잘해.
네.
그래서 그 바른 말을 하는 바람에 손해도 많이 봐. <laughs> 그래서 지금
아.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대국당 용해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는 정말 5월이에요.
응. <laughs> 맞아요.
네, 가정의 달이 왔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사실은 조금 무거운 주제를 오늘 찍어보려고 해요.
응. 응. 응.
아무래도 조기 대선이죠.
응.
조기 대선을 이제 앞두고 있고 선거인 등록이 끝난 상태는 아직은 아니지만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 아마 선거인이 등록이 되고 이제 조금 더 이 대선에 대한 대선 주자들에 대한 색깔이 뚜렷하게 나왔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그래도 조금 좋게 봐주신 사람을 오늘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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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응. 아, 누구를?
홍준표 씨죠.
아, 이분은?
선생님이 어떻게 보면은 저번에 이재명을 막을 수 있는 인물 탑4에서 그래도 1, 2등으로 봐주신 분이기 때문에 한번 찍어볼 건데, 일단은 보기에 앞서 이분은 좀 어떤 사람인가요?
응. 네네. 네. 응. 이분은 정확해. 바른 말 똑바로 똑똑 부러지게 하는 말, 이렇게 우물쭈물하는 성격도 아니야. 근데 또 이게 쉽게 얘기하면 옛날에 왕이 있으면 저기 신하가 이렇게 바른 말 하는 분이 있잖아. 그런 사람 중에 한 분이야. 이렇게 간신 조조는 아니다 이거지. 간신은 아니다 이거지. 근데 이 사람은 말은 잘해.
네.
똑부러지게 하는데 너무 이렇게 뭐랄까 너무 강하게 하다 보니까 말로 손해를 많이 봐. 뭔 소리인지 가요?
아, 말로 인해서 손해를 보는 수가 조금 있다.
그러니까 왜냐면 바른 말을 잘하고 정확하게 하는데 너무 강하다 보고 부러지지를 안 하다 보니 이 사람이 좀 말로 손해를 볼 때가 참 많다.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좀 안타까워. 응.
진심이 그게 아닌데 전해지지가 않으니까.
응, 응. 이분이 지금 나와서 지금 처음이 아니잖아요.
네.
도전. 근데 요번에는 처음이 아니기 때문에 도전장을 내미는 것 같아. 마지막 기회다.
네.
그리고 나왔는데 저쪽을 이길 수만 있다면 또 양보도 하려고 하는 것 같아.
아,
양보도 하고 누가만 된다고 하면 우리 이쪽에 아까 네 분 본 중에 이분 중에 누가 나온다고 하면은 거기에다 표도 밀어줄 수 있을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좀
욕심을 부린 사람이 아니고
욕심을 부리는데 놀 건 놀 때는 놓고 잡을 땐 잡을 줄을 아는 분인 거지.
정도를 안다는 거네요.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니까 답답한 거야. 답답해서 당신도 이게 한번 도전장을 내미는 거지.
네.
근데 이게 어떻게 하면 이게 나라가 바뀌고 좀 안정이 될까. 이게 무슨 배가 산으로 가고 있잖아 지금.
네.
그러니까 이분은 그거를 바르게 잡기 위해서 이분이 지금 도전장을 내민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너무 정확하고 칼 같고 다른 바른 말 탁탁하고, 근데 뭔지는 모르는데 이분이 자꾸 미끄러지다 보니까 속이 상할 때가 많고 짜증날 때가 참 많고, 내가 개인적으로 봤을 땐 이분이 참 안타까워.
음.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도 만만치 않은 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막말로 얘기해서 우리가 쉽게 얘기한다 그러면 어느 분처럼 좀 구슬 한번 해갖고 좀 올라가지, 당선 좀 한번 해보지.
아.
이분은 그런 거하고는 좀 거리가 먼 것 같아. 좀,
그러면 좀 궁금한 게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잘 될까요?
성향이 된다 그러면 잘 되지. 강하게 딱 하니까 딱 아니다 기다가 분명하니까.
네.
근데 사람은 누구나 다 올라가면 마음이 변하지. 우리 보통 그냥 막 저기 했다가도 마음이 변할 때가 있잖아. 근데 중심을 잡을 줄 아는 분이야.
음.
근데 이분이 알아주지를 못하고 있고 자꾸 시기에 안 맞아서 자꾸 이러고 되다 보니까 지금 자꾸 미끄러지니까 짜증나. 속상하고.
그쵸.
그래서 이분이 좀 뭐라 그럴까, 안타까워. 그냥.
좀 진심을 사람들이 몰라주는 경향이 있네요.
그렇지.
그러면 이분이 만약에 대통령으로 나와서 상대편과 이재명 씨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경합을 벌인다면 이길 수도 있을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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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그 얘기가 맨날 하는 얘기가 똑같은 얘기인데, 이 두 사람 싸움이 혼자가 아니잖아. 이쪽도 혼자가 아니고 이쪽도 혼자가 아니잖아.
맞아요.
같이 힘을 실어서 줘야 되는데 끈기 있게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여기는 아주 똘똘똘똘 뭉쳐서 이렇게, 그러니까 뚫기가 힘들어. 근데 여기는 힘이 없어.
아,
강한 사람이 나와도 자꾸 이렇게 힘이 없어.
좀 분산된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당 싸움이잖아.
네.
그러니까 당 싸움이니까 그 당을 이렇게 뚫고 나갈 힘이 부족해. 사주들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거든.
네.
근데 그 힘이 부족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똘똘똘똘 뭉쳐갖고 해야 되는데.
힘을 모아야 된다.
그렇지. 근데 이게 사람이 그런 거 있잖아. 이게 이렇게 똘똘똘똘 뭉쳐서 이렇게 하는 사람하고 여기는 각자 너 따로 나 따로 힘들잖아. 그러니까 그 힘을 좀 길러줬으면 좋겠다. 나는 이분한테 좀 안타까워. 이분이 진짜 양보심도 있고 배려심도 있어.
근데 정말 내가 이번에 마지막이다가 이를 갈고 나왔는데 정말 딴 사람이 한다 그러면 다 몰아줄 수도 있는 그런 배포도 갖고 있어.
진짜요? 대통령에 대한 욕심보다는 진짜 나라 걱정을 하는 사람이네요.
그렇지. 그러니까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하는 거지. 그 자리에 올라가서 잘만 한다 그러면 이분은 밀어줄 수 있는 분이야.
아,
그러니까 이런 마음이 가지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좀 해줬으면 좋은데 그냥 겉하고 속하고 다르잖아. 그래서 이분은 말은 잘해. 딱 정확하게 딱딱 바른 말도 잘해.
네.
그래서 그 바른 말을 하는 바람에 손해도 많이 봐. <laughs> 그래서 지금 어태까지 이분이 이러고 왔다.
아, 네.
이러고 왔대. 여기까지 왔대. 응.
그러면 그냥 운기로만 봤을 때는 밀어준다고 하면 받아 먹을 수는 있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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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응, 있어요. 근데 이제 서로 가지려고들 전쟁을 벌이고 있으니 그 자리가 굉장히 힘든 자리고 진짜 해야 되는데 내가 그냥 편하게 가려고 하는 자리가 아닌데 그 자리를 그렇게 딱 진짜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그 자리를 앉으려고 하니까 그게 힘든 거지. 그게 관건인 거고.
좋습니다.
응, 응,
자, 마지막으로 이분이 선생님에게 찾아와서 만약에 조언을 구한다고 하면 나라의 안정을 위해서 선생님 해주고 싶으신 말씀 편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응. 해주고 진작 좀 이렇게 정성 좀 드리고 기도 좀 하고 나라에 이분도 지금 이 불의를 봤을 때는 정말 빌고 가야 되는 분이야.
네.
그래서 이분한테는 정말 이렇게 남자의 남자, 남, 그 뭐라 그러지? 남자, 남자, 남자의 남자다. 이거 뭐라 그러지? 갑자기 이게 상남자가 안 돼갖고 남자가 남자다.
상남자.
이렇게. 그렇게 남자. 그러니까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분이 진작 나와서 한번 했어야 되는데 밀리고 밀리고 밀렸어, 지금.
너무 정직하다 보니까.
놓쳤어. 많이 놓쳤어. 많이 놓친 게 아니라 한두 번 놓친 것 같아, 이분. 응. 그래서 요번에는 진짜 이 갈고 칼 갈고 나왔는데 그래도 본인이 또 임자가 있다 그러고 상대를 이길 힘이 있다 그러면 본인은 배려를 해준다니까. 그러니까 의리 있는 거죠. 의리, 의리.
진짜 멋있는 사람이네요.
그래요. 알고 보면 멋있는
낭만 있는.
분이야. <laughs> 내가 봤을 땐.
좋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해서 제가 한 분의 사주를 한번 알아봤고요.
네.
조금 충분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기 때문에 이 영상을 이분이 보신다면 꼭 힘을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응. 응. 네. 힘내십시오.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